짜자잔.
선물 먹질 않았는데 오늘.
좀 미지근한 걸로 좀 먹어. 여기다 터치를 켜도 예쁘겠다.
응, 나
짜잔. 좀 세다. 내가 먹을 때까지 기다려야지.
아유, 내 엔저 아니고.
아, 너무 반대도 보여줘. 응? 아니, 그거 말고 짜잔. 됐다.
됐어?
응.
강.
맞아. 저희는 강남으로 갑니다. 강남 갈 거예요. 짜잔. 네.
근데 내가 거기에다 말해놔서 기다려주신대.
너무 귀엽다. 이거 이빨로 까도 됩니까? 같이 복숭아랑 먹어볼게요. 하나씩 빼봤어. 하려고 왔는데 못했어. 짜잔. 안녕.
안녕하세요. 저희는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커피를 먹고 영화를 볼 거예요. 좀비 딸. 근데 엄마가 <laughs> 내 딸은 좀비래. <laughs> 짜잔. 귀여운 밥그릇에 밥을 먹어볼게요. 좋아하는 땅콩버터랑 요거트 먹을 거예요. 완성. 안녕하세요. 오늘은 택배깡을 해보자. 아무튼 택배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곳이에요. 이 바지가 진짜 예쁘거든요. 장난 아니에요. 이렇게 닫을 수 있고 이게 또 이렇게 벨트처럼 슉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또 이렇게 예뻐요. 이게 이름도 다 붙어있고 이렇게 생겼어요. 슉 이렇게 넣을 수 있습니다. 어떡해.
이렇게 슉 주머니가 또 깊게 이렇게 있어요. 접혀있는 애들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만족스럽습니다. 그러면 택배깡 끝! 안녕! 저희 놀러가요. 안녕! 저 뭐 살게요.
아, 나 이거 Fuck you.
바로 거예요. 제가 사주려고요.
내 손으로 뽑아도 되나?
1,000원. 여러분, 저희 개푸파하러 갈 거고요.
마라샹궈 먹으러 가고 있어요.
쓰레기 인성을 가진 친구를 만나다니.
어디?
오, 나 미쳤어. 정신분열자. 아, 좋아.
여기까지 와서 짜증나.